안녕하세요, 알디스입니다. 이제 이어서 원자재 ETF 살펴볼게요. 먼저 달러입니다. UUP. 지난주에 달러가 굉장히 변동성 큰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24불대에서 금요일에는 27 후반대까지 이제 오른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인 한 주였죠. 사람들이 다 팔기 시작했기 때문에 주식, 원자재, 금, 은, 그리고 국채까지 다 팔고 이제 현금이 킹인 한 주가 되었어요. 현금이 왕이었다. 그래서 달러가 이제 오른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60선은 지킨 모습이고 신고가 기록하면서 월봉 또한 이제 위로 계속 이어질 수도 있는 그런 여지를 남겨놨습니다. 달러 강세가 이어질 수도 있는 여지를 남겨놨다. 지난주 전까지는 달러 약세의 흐름이 그림상에서는 분명해 보였었는데 지난주 한 주의 흐름이 그걸 바꿔놨어요. 근데 지난주 한 주가 굉장히 독특한 한 주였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흐름을 보려면은. 캐나다 달러 볼게요. FXC. 지금 원유도 떨어지고 미국 달러 오르고 하니까 캐나다 달러도 정달은 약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이제 그림이 조금은 안 좋아진 걸 볼 수 있어요. 지금 이 추세가 이어졌어야 되는데 이제 3월달에 이 추세 라인을 못 지키면 좀 안 좋아질 수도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직 완전히 무너진 건 아니지만 원유가 폭락함으로써 캐나다 달러가 좋지 못한 모습을 이제 그리고 있어요. 꽤 과매도된 상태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일단 트렌드는 하락 트렌드. 그거 외에는 딱히 볼 것이 없다. 원유 볼게요. USO. 원유도 이제 꽤 하락했죠. 꽤 하락했고 이제 보면은 큰 갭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갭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 갭이 있다. 이 갭을 메꾸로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그리고 그림이 옆으로 기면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그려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지금 분봉상에서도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어지고 있는 상태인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온 주는 원유가 강세를 띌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어요. 월요일 정도는 원유가 하락 출발할 수 있으나 결과적으로 원유가 상승하는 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 돌아온 주는 일단 미국 주시장이 하락 출발할 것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원유도 하락 출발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같이 보기 위해서. 그러나 여기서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를 그리면서 만약 오른다 그러면은 이 구간까지 노릴 수 있는 위치입니다. 여기 저가가 9.27, 8.6, 그리고 10선 8.2, 현재가 기준으로 20%, 18에서 20% 정도 오를 수 있는 여지다. 여지가 있다. DWT 볼게요.
하락이 과도했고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오일 기업들도 이렇게 활발하게 생산성을 막 늘리고 그럴 수 있는 시기라고는 상식적으로 생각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그림이 약간 그걸 반영하고 있는 것 같고, 돌아온 주는 원유가 오를 가능성이 크다. DWT 볼게요. DWT가 지금 많이 올랐지만 지난주 어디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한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돌아온 주는 DWT가 하락할 가능성이 이제 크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뭐 주봉상에서는 크게 올랐고 이평선 따로 없기 때문에 이제 과매수 된 것 빼고는 이제 딱히 볼 곳이 없는 걸 볼 수 있어요. 이전 고점보다 과매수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DWT 붙기는 조금 위험한 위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어요. XOP 볼게요. XOP. XOP 금요일에 3시까지만 해도 돌아온 주에 XOP 노리면 괜찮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막판에 3시에 트럼프 연설 시작되었고 막판 15분에 갑자기 14%를 끌어올렸어요. 막판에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끌어올렸죠. 그래서 돌아온 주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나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분봉 보면은 일단은 120, 200선 걸쳐 있는 거 볼 수 있고, 만약에 XOP가 여기 구간 한 10선, 10선과 한 20선, 8.7, 8.6 부근에 한번 기회를 주면 구시에 롱 포지션 한번 취해볼까 이제 계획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분봉상으로 그렇고 일봉상에서도 바닥을 약간 지지하는 듯한 느낌을 받고 있고, 주가 어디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여러 그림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돌아온 주는 XOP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오일과 마찬가지로 여기에 갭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10선이 11.74, 최소 거기까지는 한번 노려볼 만한 위치다. 11.74면 현재가 기준으로 2.3달러, 뭐 대략 한 20에서 25% 정도 사이 되죠. 꽤 큰 여력의 상승 여지가 있다. 그걸 볼 수 있습니다. 드립 볼게요. 드립이 엄청난 상승을 했죠. 50불대에서 지금 700불까지 오른 상태입니다. 올랐다가 이제 내려왔지만 내려오면서 지난주 금요일에는 이제 지지권까지 온 모습이에요. 부정적인 divergence도 이제 형성되려는 듯한 모습도 있기 때문에 비록 지금 지지권이지만 한 번쯤 오른다면 오를 수는 있어도 내려가는 그림을 그릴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DRIP이 상당한 과매수 상태인 걸 볼 수 있어요. 돌아온 중 그래서 원유의 상승 그리고 오일과 가스 기업들의 상승 방향이 유리하다. 천연가스는 이전에 안 봤었는데 한번 볼게요. 천연가스도 지금 좋은 그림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옆으로 옆으로 기면서 장이 저번 주에 변동성이 너무 커서 지난주는 상대적으로 천연가스가 좀 관심을 못 받았어요. 근데 그림이 좋아지고 있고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그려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금요일에는 10선과 지지선, 아니 10선과 20선 지지선에서 이제 마감한 모습이죠. 10선이 38, 20선이 40 부근 거기까지 내려왔다 살짝 올라왔지만 일단은 거길 지키는 모습을 보였고, 돌아온 주는 그래서 천연가스도 올라갈 가능성이 이제 큰 위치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주봉상 저항권이 있긴 하지만 돌아온 주는 천연가스도 좋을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천연가스랑 원유가 상승하면서 oil and gas 기업들도 상승할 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돌아온 주는. TLT 볼게요. TLT가 지난주에 많이 떨어졌어요. 사람들이 뭐 상관없이 다 팔면서 현금 비축하려고 다 팔았어요. 그래서 TLT도 내려왔다. TLT도 이제 20선까지 내려온 걸 볼 수 있죠. 153.94. 아무리 떨어져도 어딘가 지지권에서 멈춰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주봉상 이제 음봉이 크게 그려졌는데 일단은 월봉, 일봉상 지지권이기 때문에 돌아온 주는 TLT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어요. TLT가 상승하면 골드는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TTT 볼게요. 반대로 이제 TTT가 잘 오른 한 주였는데 그동안 트렌드가 하락 트렌드였기 때문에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어지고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돌아온 주는 여기 이격률의 이거 하락 트렌드 라인을 맞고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 비록 10선 위에서 마감을 한 모습이지만 저항권 여전히 있는 상태고 이걸 맞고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그래서 돌아온 주는 골드가 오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골드가 떨어지면서 금광주가 엄청난 하락을 했죠. 골드가 이제 지지권까지 온 상태예요. 120선도 있고 그 밑에 이제 200선도 있습니다. 200선이 140 그리고 120선이 143. 그러니까 현재가로부터 200선까지는 골드를 분할 매수하기에 좋은 구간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주봉상에서도 20선에 딱 걸쳐 있는 모습입니다. 지지권에 있는 상태죠. 지금 지난주에는 흐름이 비록 안 좋았지만 여러모로 지지권에 있는 상태다. 그리고 큰 그림에서는 월봉상에서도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장기적인 방향은 우상향이 이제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선, 오랜만에 10선 터치했어요. 10선이 141, 그러니까 143과 140 사이, 거기는 골드의 분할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실버 볼게요. 실버도 꽤 떨어졌죠. 실버도 꽤 떨어졌는데 골드와 함께 매수하기에 좋은 시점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지금 딱히 이평선 그런 건 없지만 과매도 된 상태고 금요일날 마감했을 때 바닥을 이제 지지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었어요. 지난 저점까지 이제 내려온 상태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반응했던 위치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실버와 금을 분할 매수하기에 매우 좋은 위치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DSLV 볼게요. 최근에 지난주 영상에서 DSLV가 이제 좋아 보인다 이렇게 <clears throat> 말씀드렸었죠. 여기 긍정적인 divergence가 그려지고 있었고 <clears throat> 주봉상에서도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추세가 이제 그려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예상보다는 꽤 많이 올랐고 120선까지 오른 상태입니다. 25.54. 저항권에 온 걸 볼 수 있죠. 여러모로 200선, 120선, 60선, 50선 4개의 저항권에 지금 걸쳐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clears throat> 롱 포지션, 그래서 롱 포지션 취하기에 좋은 위치다. 실버의 롱 포지션 취하기에 좋은 위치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GDX가 지난주에 비록 많이 떨어졌지만 돌아오는 주는 금광주 롱 포지션을 노려보려고 해요. 지금 금광주 보면 이전 저점까지 다 이제 내려온 상태입니다. 여기서 이전에 반응했던 자리에서 또 반응한 걸 볼 수 있었죠. 돌아온 주 월화 정도의 금광주 롱 포지션을 이제 분할 매수할 계획이에요. 여기까지 이제 왜 떨어졌는지 이제 살펴보면 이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갭이 여기 있어요. 갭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있어요. 두 군데, 여기도 있고 한 세 군데 갭이 있었다. 그리고 돌아온 주에 이걸 다 메꿨습니다. 이제 찝찝함이 없이 골드 금광주의 롱 포지션을 취하기에 이제 마음이 편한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갭이 없기 때문에, 갭을 다 메꿨기 때문에 이제 바닥만 잘 지지하면 상승할 가능성이 큰 위치다 이렇게 판단을 내릴 수 있어요. 주봉 보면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출현했던 위치에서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였었기 때문에 안 좋은 모습이었다 그렇게 볼 수 있었고, 그리고 개별 종목 AG 같은 종목이 지난주 영상에 봤을 때 200선이 무너졌었죠. 200선이 무너지면서 금광주들이 하락하는 모습을 이제 그렸습니다. 그래도 예상보다는 과도한 하락을 이제 한 것으로 이제 보고 있어요. 이렇게 떨어질 것으로는 이제 보지 못했어요. 비록 제가 지난주 영상에선 더스트가 유리하다 말씀은 드렸지만 이 정도 하락, JNUG랑 NUGT가 아예 망가지는 그림, 그런 그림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 그러니까 JNUG가 몇 주 전에 100불대였는데 금요일날 10불 미만에서 마감했습니다. 되게 안 좋은 케이스로 이제 기록이 되었죠. 아무튼 더스트를 보면 더스트가 이제 지난주 보면 이제 긍정적인 바운스가 있는 상태였고 이번 주에도 잘 올랐습니다. 조금 아쉬워요. 예전에 여기 구간에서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를 그릴 때 이 정도 이제 상승할 거라고 봤어요. 근데 그때 안 나오고 이제 뒤늦게 4개월, 4, 5개월 뒤에 나오네요. 조금 아쉽지만 이제 뭐 다음 기회를 노려야겠죠. 어쨌든 뭐 더스트도 최근에 이쯤에서는 몇 번 먹고 나왔지만 마지막 큰 상승할 때는 이거는 먹지 못했다. 어쨌든 더스트는 과매수 상태고 여러모로 금과 은 그리고 GDX, 금과 은이 지지권이고 GDX도 지난 과거에 생성했었던 갭을 다 메꾸고 이제 클린한 상태가 되었어요. GDX랑 GDXJ가 역사적으로 갭을 안 메꾼 적이 없었기 때문에 계속 그 갭이 예전부터 찜찜했었고 이때도 그 갭을 메꾸러 갈 줄 알고 이제 상승을 봤던 건데 아쉽게도 내려가는 그림을 그렸었죠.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갭을 메꾸러 이제 갔다. 그리고 모든 갭이 다 메꿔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광주는 마음 편히 접근해도 이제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바닥만 잘 지지하면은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위치다. 골드가 비록 떨어졌지만 여전히 골드가 높은 가격대 형성하고 있고, 금광주들의 이제 손익분기점이 1300, 1400불 어딘가 그 사이에 있기 때문에 기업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그쯤이기 때문에 아직은 금값이 금광기업들에게 우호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일봉을 보면 NEM을 볼게요. NEM이 지금 200선에 내려온 모습이죠. 이제 지지권에 온 상태인 걸 볼 수 있어요. 과매도의 지지권. 여기서는 반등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전에도 200선 근처에서는 이제 반등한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돌아온 주는 금광 섹터를 이제 노려보려고 합니다. NUGT를 노리려고 해야 돼. JNUG가 목요일날 크게 하락하면서 금요일날 조금 종목이 망가진 듯한 느낌을 줬어요. 금요일날 장 초반에 GDXJ는 10%가량 상승 상태였는데 JNUG는 하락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JNUG는 일베 종목을 추적을 잘 못하고 있다. 뭔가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게 있다. 이럴 때는 조금 망가진 듯한 그림을 그리고 있을 때는 접근을 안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금광주를 노릴 거면 JNUG는 조금 ETF가 망가진 모습을 그런 듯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노리려면 NUGT가 낫다.
망가지면은 뭐 추적을 못하니까 안 만지는 게 좋아요. 너겟도 이제 결과적으로 한번 보면 이제 200선이 저항권 맞고 이제 내려온 걸 볼 수 있어요. 200선이 계속 주요 저항권을 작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두 고점의 공통점이 200선 근처였다. 되돌아보면. 그리고 이제 여기 저항권이 많을 때 한번 인버스 들어갈 법 했죠. 여기가 인버스 한번 노려보기에 괜찮은 시점이었다. 그리고 부정적인 divergence 형성되는 걸 보면서 조금 더 들고 갈 수 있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랍도에 좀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신경을 쓰지 못하고 있었다. 오케이. 그럼 이번 주도 이제 원자재 ETF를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